네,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미안해. 그 다음에 18번, 19번, 20번, 21번, 22번까지. 그 다음 KW랑 KS. 그 다음에 세부 내용 정리 한번 천천히 다시 할게요. 미안해요, 우리 친구들. 볼까요? KW는 항상 편지글이니까 18번은 편지글이니까 편지를 받는 사람이 항상 소재예요. 알겠죠? 그럼 받는 사람 누구였어? ACC, Travel, 그 다음에 Agency, Customer. 손님들, 고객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뭐라고 하면 돼요? 여행 상품을 판매하려고. 판매하려는 편지글이었어요. 괜찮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KW도요. 한 번만 더 써볼까요? ACC, Travel, 그 다음에 Agency, 그 다음에 Customer. 우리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요 KWKS 내용 시험 볼 건데 ACC Travel Agency Customer라고 외우는 게 아니라 여기 똑같이 다 있어. 보면서 그냥 스스로 내용 정리 한번 해보는 거야, 천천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이렇게. 그러면 KW의 장점이요. 장점은 총 4가지 말했었는데 기억나요? 첫 번째 장점은 뭐였어? 어디 갑니까? Lake, 그 다음에 Madison을 여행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여행사가 판매하려는 여행 상품은요. 두 번째 특징은요. 두 번째 장점은요. 마사지도 할 수 있고요. 명상 프로그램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뭐도 할 수 있었어요? 기억나요? 요가 수업도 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도요. 가격이 어때요? 스펠링이 A가 빠졌죠? 합리적인 reasonable price 가격입니다. 이렇게. 따라서 뭐 할 겁니까? 우리는 정말로 좋은 여행 상품을 팔고 있으니까 전화 주세요. 이거 구매 좀 해주세요. 하는 무슨 글? 홍보글 끝. 괜찮죠? 네. 근데 중간고사 때는 시험 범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안 들어갈 가능성이 더 높기는 해요. 넘어갈게요. 19번 볼까요?
19번에서는요, 주인공은 누구였어? 나였고요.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 딸과 남편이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처음에 이 주인공은요, 나는요, 기분이 어땠어요? Worried, 걱정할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찾았어, 못 찾았어? 찾았으니까 안도하고 끝나는 지문이었네. 괜찮죠? 근데 일반적으로 모의고사에서 19번 문항은 항상 감정의 흐름이야. 그래서 뭐가? 주제가 그렇게 큰 거는 없어. 그래서 얘는 주제 문제 나오기 되게 힘들어. 그냥 뭐라고 쓰면 돼? 그래서 내가 뭐 여행 가서 뭐한 일, 겪은 일, 요 정도로만 써두시면 돼요. 괜찮죠? 그럼 볼까? 그럼 내용 정리 옆에다가 한번 볼까? 첫 번째 내용 KW는 누구였어요? 나였죠, 나. 나였죠. 됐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다시 한번 호텔에서 woke up 일어났는데 누가 보이지 않아? 딸과 남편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무슨 감정 시작했어? Worried. 걱정하는 감정이 상승하죠. 따라서 누굴 찾는 중? 딸과 그다음에 남편을 찾는 중이에요, 지금. 걱정이 너무 많아요, 지금. 내려가 보면요. 그래서 남편이랑 딸을 찾았어, 못 찾았어? 찾았지? 그러니까 기분이 어떻게 돼? 안도된, relieved 이렇게 돼야지. 왜? 딸과 남편을 찾음. 그리고 참고로 요거는 이거는 얘들아, 이거 요거는 because란 뜻이야. 왜냐면 뭐뭐하기 때문에라고 매번 쓰면 너무 필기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알겠지? 안도함. 왜? 딸과 남편을 찾아서. 괜찮죠? 그리고 제가 필기할 때 요것도 많이 하거든요. 땡땡땡. 따라서 그 결과. 요 정도만 약 그 간단한 심볼 사용할게요. 간단한 표시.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공부할 때 훨씬 더 편할 거야, 필기하기가. 됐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20번 지문입니다. 20번 지문의 KW는요, 연구예요. 그 다음에 연구의 대상은 뭐였어? 일하는 사람. 내용은 달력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좋다 나쁘다? 나쁘다. 그럼 잘 봐봐 얘들아, 이거 꼭 느껴야 돼. 무언가를 했어 KW에서. 근데 그 KW가 좋은 게 아니라 나쁘대. 그러면 항상 해결책을 제시해야 돼. 그게 주제야. 항상 해결책을 제시해야 돼요. 그러면 달력 두 개 갖고 있으니까 나쁘대. 따라서 달력을 두 개 갖고 있으래. 계속 계속 두 개 갖고 있으래. 아니면 이제 한 개로 줄이래. 한 개로 줄이라는 거지. 끝. 돼야 돼요? 근데 우리 내용 정리니까 저 달력이라고 안 하고 이번엔 스케줄러라고 조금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한번 볼게요. 볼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뭐 일정 또는 스케줄러는 일과 그 다음에 개인의 것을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돼야겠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일정 또는 스케줄러는요, 일과 개인의 것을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요. 끝. 이게 이 글의 주제. 볼까요? 그럼 옆에 내용 좀 한번 천천히 다시 해볼까요? 볼까요? 여기다 똑같이 KW 두 개였지? KW 연구였고요. 첫 번째 뭐? 대상. 어떤 사람들을 대상이었어? 일하는 직장인, 일하는 사람. 뭐 직장인이라고 해도 괜찮고요. 두 번째, 이 사람 어떤 내용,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요, 두 개의 달력을 갖고 있대요. 근데 이 두 개의 달력은요, 좋은 게 아니라 나쁘대요. 첫 번째 달력은 업무를 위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달력은 개인적인 거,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있대요.
잘 쓰고 있죠? 천천히 할게요. 네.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볼까요? 이제 KW의 문제점 볼게. 문제점은 뭐냐면요. 달력이 두 개라서 화살표 한 번만 봐도 돼. 여러 번 계속 봐야 돼. 그치. 뭐라고 표현했어요? 지문에서는요. Multiple times 여러 번. 뭘 확인해야 된다? 두 개의 달력을 확인해야 한다. 그렇죠? KW의 문제가 바로 여러 번 확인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 그럼 여러 번 확인한다는 게 왜 진짜 문제인데? 왜냐면 뭐 하는 거니까 누락된 것이 있는지 계속 봐야 된다고. 왜냐면 혹시 누락된 것이 있는지 여러 번, 다시 한번 여러 번이 뭐였어? Multiple times 여러 번 달력들을 확인해야 된다. 그러면 KW가 뭔지도 얘기했고 KW에 문제가 있다고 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처음에 말했던 대로 자연스럽게 뭘 얘기해야 돼? 해결책 얘기해야겠지. 자연스럽게 문제가 있다며. 괜찮아요? 네. 그럼 볼까요? 그럼 해결책. 해결책은 뭐야? 아, 한 곳에 그 다음에 정리하라. 괜찮죠? 그러면 한 곳에 정리하면요. 뭐가 좋아요? 어떤 게 좋냐면 일과 가정 사이에 시간을 어떻게, 본문에서는 쪼개다라고 했는데 저는 사용하다라고 해석할게요. 어떻게 사용할지 안다. 알 수 있다.
또 두 번째, 두 개의 달력을 한 곳에 합치면요, 어떤 일이 더 중요한지 모른다, 안다? 알 수 있죠. 이렇게.
쌤, 한 번만 올려주실 수 있어요?
한번 올려줄까요? 여기, 여기 이렇게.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고마워요. 올려줘서 multiple times 이렇게 여러 번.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한 개만 더 쓸게, 얘들아. 매체 또는 수단. 어떤 매체로 하는 게 좋대, 얘들아? 종이야 아니면 디지털이야? 그치. 상관 있다 없다? 없다. 이거 내용일치 문제로 내기 딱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요약 문제라. 오늘 내용 정리한 다음에 학교 스타일로 문제 풀 거야 또. 알겠지? 한번 봐봐. 밑에 매체 수단 뭐라고 한다? 종이 또는 디지털 매체 모두 좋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괜찮죠? 넘어갈게요. 21번 갑니다. 21번에 KW는 너였고요. 그 다음에 설명은요. 너가 고객의 포스트 이후, 구매 이후의 행동을 신경 써야 된다고요. 그래? 왜? 좋으니까. 좋으니까. 아까 방금 앞에서 했던 거는 뭐였어? KW가 좋았어, 나빴어? 나쁘니까 해결책. 근데 얘는 KW 좋으니까 해. 끝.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글을 읽을 때 KW 소재를 파악한 다음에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가 추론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모든 글을 읽을 때는. 돼야 되죠? 장점 1이 뭐였어요? 구매 후 고객이 재구매를 할지 안 할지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고객이 제품을 사용할지 또는 반품할지도 알 수 있다고요. 여기가 두 문장까지 읽은 내용 정리. 됐죠? 그리고 나서 KS 한번 먼저 적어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KS는 뭐예요? KS는 뭐예요? 따라서 판매자들은 단순히 뭐 하는 것만 하지 마요. 판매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 후 소비자들의 반응도 뭐 하셔야 된다고요? 관찰해야 된다고요. 또는 신경 써야 된다고요. 또는 관리해야 된다고요. 괜찮죠? 됐어요. 옆에 가볼까요? 그럼 KW 다시 KW 또 정리 한번 또 해볼게. 이번엔 KW 누구였어? 너. 이렇게. 그 다음에 화살표 뭐 해야 된다고? 고객의 한 번 더 천천히 쓰면서 정리해보자. Post purchase 구매 후 뭐 behavior 행동을 신경 써야 한다. 이렇게. 됐죠? 내려가 볼까요? 그 다음에 KW 장점 1. 장점 1은 뭐야? 재구매. 뭐 고객이 제품을 재구매할지 안 할지, 재구매의 가능성이라고 할게요. 최대한 똑같이 재구매의 가능성을 뭐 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렇게 돼요. 자, 내려가 볼까요? 그 다음에 KW 장점 2 뭐합니까? 고객이 다른 사람에게 뭐 할지 추천할지 알 수 있다. 이렇게. 괜찮죠? 근데 이 KW 아니 그 고객의 구매 이후의 행동을 신경 쓰는 게 장점이 두 개밖에 없어? 아니 아니. 더 있어. 그러니까 꼭 해야 돼. 그래서 돼야 돼요? 그러면 만족감이 많은 고객의 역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제 장점 3이 되는 거야.
세 번째 장점은 뭐냐면요. 당신들이요, 고객의 구매 후 행동에 신경을 쓰고요, 관리를 한다면요, 어떤 고객을 가질 수 있어요? 만족감이 많은 고객을 가질 수 있다고요. 그럼 그 사람이 하는 역할이 뭐야? 바로 무급 홍보대사래. 돈 안 받는 홍보대사라고. 뭐라고요? 무급. 무급은 돈 안 받는다는 뜻이야. 지문에는요, 대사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홍보대사라고 해석할게요. 그게 훨씬 더 문맥에 맞으니까. 돈을 주진 않는 무료 홍보대사 역할을 한대요. 내려가 볼까요? 아니, 그러면 만족감이 많은 사람이 무료 홍보대사를 하는데 그게 왜 좋아? 이제 이유 두 가지 써줄 거야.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봐봐. 사람들은 누구의 말을 더 잘 듣는다? 아는 사람, 가로 열고 친구의 의견을 더 잘 듣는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사람들은요, 뭘 알고 있게? 광고에 뭐 제품의 좋은 점만 말하려고 돈을 많이 지출하는 걸 안다고요. 고객들은 다 알아요. 그래서 무료 홍보대사, 무급 홍보대사가 있으면요, 너무너무 좋다고요. 그러니까 고객들의 뭘 관리해야 돼요? 구매 후 행동들을 유심히 관찰하고 관리해야 된다고요. KS 따라서 뭐 해야 된다고요? 고객의 구매 후 행동을 관리해서 어떤 고객을 많이 만들어라? 만족감이 많은 고객을 만들어라. 이렇게 되겠죠.
괜찮죠? 네. 넘어가 볼까요? 네, 22번입니다. 22번의 KW는요, promise 약속이었어요. 어떤 약속이요? Computerized, 컴퓨터화된, 자동화된 사회는요. 아, 자동화된 사회의 약속이 KW 소재였고요. 첫 번째 설명, 그게 뭐? 반복적이고 고된 일을 기계가 하기 때문에 고된 일이라고 하는 거는 힘든 일이니까 당연히 좋을 거야. 따라서 사람들은요. 어, 이거 higher인데 미안해, 못하네. 미안해. 못하났다 이거. 못하났다. Higher. 이해 못해. 다시 자동화된 사회의 약속이에요. 소재, 설명, 이 약속은요. 반복적이고 고된 일을 기계가 해줄 거라고요. 그럼 반복적이고 고된 일을 기계가 해주면 따라서 인간은요. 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다고. 힘든 거 걔네가 다 해주니까. 따라서 인간은요. 더 높은 수준의 목적을 가진 일들을 할 거고요. 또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가질 거라고요. 따라서 인간한테는요. 가로 열고 좋다 나쁘다 좋을 거라고요. 하지만 여기 밑에 동그라미 별표 해볼까? It didn't work out this way. 이것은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아요. 제 생각에 만약에 여기 연결어가 들어간다면요. However 들어가면 딱 좋죠. 그런데 말이죠. 아니, 그 자동화된 사회의 약속이 있는데 그렇게 안 될걸? 아니야. 인간한테 좋다는 뜻이야, 나쁘다는 뜻이야? 생각보다 좋진 않아. 끝. 이게 이 글의 주제. 돼야 돼요? 네, 그럼 주제 한번 같이 써볼까요? 위에다가 볼게요. 컴퓨터화 된 사회는 처음, 아, 글씨 이쁘게 쓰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예쁘게 써지지? 처음 기대와 다르게 오히려 사람들에게 해야 할 일, <laughs> 콜록콜록 일들을 줄였다, 늘렸다, 늘렸다. 이렇게 끝나겠죠.
괜찮죠? 네, 그럼 옆에다가 또 내용 정리 천천히 해볼까? KW, KW는 뭐였어? The Promise of Computerized Society. The Promise of Computerized Society. 이렇게. 그 다음에 화살표 그리고 good이라고만 쓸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밑줄 한번 해볼까? 모든 반복적이고 고된 일을 기계. 1번 약속의 설명. 그래서 누구? 인간들이 더 높은 목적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의미 있는 일들 더 많이 한다는 뜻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2번 기대. 근데 기대는 좋은 기대야, 나쁜 기대야? Good! 좋은 기대라고요. 좋은 기대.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된대, 안 된대요? 안 됩니다. KW 문제점 뭡니까? 아, 그러나 however 없지만 그런데 말이에요. However 그런데 말이에요. 오히려 뭐 사람들은 시간이 더 적어진다. 더 적어진대요. 오히려 많아지는 게 아니라. 그래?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럼 갑자기 되게 좋은 얘기했는데 문제점이 있대. 그럼 설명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 왜 그러냐면요. 설명해 볼게요. 왜 그러냐면요. 뭐 회사들은, 아, 미안해.
그런데 여성의 동성화에서
미안해. 여기 큰 지워주세요. 큰 지워주세요. 네. 회사들은요. 화살표 소비자들에게 뭐 한다고요? 일들을 그 다음에 스스로 하게 만든다.
당연히 여성들이 더 많이
왜 시간이 부족하냐면요. 오히려 회사들이요, 사람들에게 일들을 하게끔 만든다고요. 원래 옛날에 안 했던 건데. 예를 들면 예시 1은 뭐야? 항공여행. 이때 우리가 하는 일이 뭐야? 예약과 체크인. 화살표. 소비자가 1번 예약과 2번 체크인을 뭐합니까? 스스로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을 소비자가 스스로 해요? 예시 2번은요. 식료품점. 우리나라 말로 하면요, 그냥 슈퍼마켓. 화살표. 소비자가 어디 갔어? 직접 봉지에 넣어요. 포장 1번. 또 구매한 물건을 스캔해요. 자동 결제 2번. 소비자가 1번, 포장도 소비자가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 관하고 썼구나 내가. 1번 포장과 2번 스캔은 계산을 뜻하니까 계산이라고 표현할게. 괜찮지? 포장과 계산을 스스로 하게 만든다고요. 따라서 오히려 컴퓨터화된 자동화된 세상은요, 사람들의 시간을 늘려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의 시간 다 뺏었다고요. 생각과 다르다고요. 돼요, 돼요? 무슨 말인지? 괜찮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쉴게요.